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랜박을 갖고 왔는데요. 일단은 보시다시피 우편비는 1,000원이고 택배는 4,500원, 원가가 75,000원이고 할가가 우편비 포함해서 40,000원입니다. 일단 거래시 주의사항이 있는데 구판 시 2분의 1을 돌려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배송은 일주일 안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농협 계좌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물상 교환 안 받고 전봉은 우편으로 하면 절대 안 받고 전동기 분기 택배로 해주셔야 합니다. 일단은 떼서 한번 볼게요. 일단은 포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건 토끼님, 비니님 공동출처이고요. 시리즈예요. 그리고 이번에 한 세트 말고 4장씩이랑 2장씩 갖고 왔어요. 그 다음 거는 한결님 거랑 테디님 공동 출처고요. 이렇게 뒷면은 다 똑같아요. 앞면만 빨리 보여드릴게요. 뒷면은 다 똑같아서. 그리고 다음 것도 한결님 거랑 테디님 공동 출처예요. 이거는 뒤에 색깔만 다르고 다 똑같아요. 글씨랑 다 인싸 들어가고 뒤에 이렇게 슈페, 진, 준 이런 식으로 다 이거 빼고는 똑같아요. 다음 거는 한결님 거 시리즈. 이거는 옆으로 여기가 제일 힘들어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했고, 마지막 시리즈는 한결님 거 로즈데이 시리즈 갖고 왔습니다. 이거 진짜 이 포카 진짜 예뻐요, 진짜. 제가 이 포카를 원래 한결님 거 제작 랜박 하려 했는데 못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거 하려고 하는데 마침 이제 다른 분께서 이제 하는 걸 보고 제가 이거를 급하게 랜박을 샀어요. 뭐 다른 것도 다 이뻐서 샀긴 했는데 이 포카가 있어서 좀 더 빨리 그냥 확 구매한 것 같아요. 일단 이제 하고 여기서부터는 4장이에요. 이거는 토끼님 거, 토끼님이랑 가을님 거 이렇게 마이크 시리즈 이렇게. 이거는 토끼님이랑 예진님 거, 여기는 다 토끼님 거.
이렇게 정리해주면서 쭈꾸기님 거. 이거 진짜 예쁘죠? 진짜. 이건 단면. 단면. 이거는 한결님 거. 진짜 포카가 너무 예뻐요, 진짜. 이게 희부기님 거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이거는 혜성님 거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건 다 단면. 이렇게 4장 갖고 왔고, 이것도 단면. 이건 테테구리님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는 시은님 거. 여기서부터 다 두 장이에요, 이제. 진짜 포카만 해도 4만원에서 5만원 정도 사이로 진짜 많이 갖고 왔어요. 봄빙이 거, 정영이 거, 이건 홀로그램. 봄빙이 거, 그리고 계속 봄빙이 거, 그리고 이것도 봄빙이 거 홀로그램. 이것도 계속 봄빙이 거, 친별님 거, 이렇게 한결님 거 두 장씩. 이건 사와님 거예요. 그거 아까 렘몬 거부터. 이건 출처를 모르는 거예요. 제가 이거 좀 옛날에 사서 출처를 몰라요. 이것도 모르는데 이렇게 있고, 이건 태민이 거 단면. 이건 배투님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게 배투님 건지 이게 뭐 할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이게 출처가 있었는데, 이거는 출처 나중에 제가 영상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테라님 거. 출처 누구 거였지? 침별님 거? 침별님 거 예, 같아요. 이거 아까 그거 출처 모르는 거. 이거 태양이 거 아까 띄운다고 한 거. 이건 테라님 거. 이거 뚜님 거. 이거는 연호님 거. 이거 방탄이원님 거. 사와님 거 같아요. 이거는 이것도 희국이님 거 같아요. 이건 심피님 거. 이거는 시은님 거. 테테구리님 거. 너무 예쁜데? 어떡하지? 저 같으면 이거 랜박 샀습니다. <laughs> 진짜. 그러니까 제가 이 랜박을 그분 거 구성을 사가지고 이제 제 거를 몇 개 소장하고 하는 거겠죠? 이렇게. 아까 제가 영상에 띄운다고 한 거 침대는 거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포카는 이렇게 해서 끝나고, 아! 이거 남았다. 이거는 도안이 다 달라요. 이렇게 한 장 들어가. 한 장씩 한 장씩. 이게 밀크님 거 같아요. 토끼님 건지 밀크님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거는 그리고 한결님 거 한 장. 그리고 이거는 토끼님 거 아니면 밀크님 거. 제 생각에 이거 밀크님 거 같은데 하여튼 이건 도찌님 거 한 장씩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크님 거 같은데 부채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짱 예뻐요. 저도 이거 소장을 한 개 갖고 있거든요. 제가 생각해도 아무 예쁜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누구 거지? 토끼님 거? 밀크님 거? 한결님 거? 사원 테리님 거? 하여튼 그거하고 너무 모르겠어요. 일단 다 말한 것 같은데 거기 중에서 있어요. 진짜 출처가. 이거 제가 한 거라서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밀크님 거? 한 장씩. 한 장씩. 개진이 거? 한 장. 이게 토끼님 거? 한 장씩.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거는 한결, 태사랑, 꼬어, 토끼, 테디님 거 공동 출처. 이거는 사람님 거, 이게 밀크님 거, 이게 친별님 거, 그리고 이게 뽀뽀님 거, 그리고 이건 출처 모르는 아웃컷 네모 악구 한 장 들어갑니다. 뒤로 가시고요. 이렇게 있고, 이게 이거 부츠 손잡이 하나. 제가 도무송을 이번에 좀 많이 갖고 왔어요. 도무송 다들 좋아하잖아요. <laughs> 이건 토끼님 거 두 장. 그리고 이것도 토끼님 거 같은데 토끼님 거 아니고 밀크님 거예요. 아, 개진님 거. 이거 세 장씩 갖고 왔어요. 이건 출처 모르는 거. 한결이 건가? 받은 거 같은데 이것도. 이거는 공식님 거 두 장씩. 이거는 여름님 거, 한결님 거, 흥빈님 거. 네, 그리고 동빈님 거 두 장씩 갖고 왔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그 다음에 연결 동송 CCC 거, 지민이 거 2장, 그리고 이게 한결이 거 하트 연결 동송 2장씩 갖고 왔어요. 그리고 다 섞여있냐? 이거 보관님 거 2장씩 갖고 왔어요. 하트. 이거는 한결님 거 1장, 이거 한 장밖에 없어서 한 장만 갖고 왔고요. 이거는 개진님 거 2장씩 갖고 왔어요. 다 이쁘죠, 이번에? 진짜 동송, 연결 동송 짱 많아. 그리고 판스 이거 4장, 비니 판스 4장, 그리고 출처 모르는 거 판스 같아요. 제가 출처 모르는 거 왜 이렇게 많은지 몰라요. 이게 제가 다 옛날에 사고 받은 거라서 출처를 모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거는 한 장씩 있고, 이거는 라임님 거 시리즈 한 장씩 들어가고, 이건 출처 모르는 거. 계속 섹시하다. <laughs> 이거 태진이 거, 이건 연홍이 거, 이건 스노우님 거. 이거 진짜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충견님 거 미니 내거 등송 한 장 들어가요. 이거 좀 이렇게 있고, 얘를 밑에 깔았어야 되는데 잘못했네. 그리고 배치님 거 한결님 거, 사월님 거, 이게 밀크님 거, 그리고 밀크님 거, 절정님 거, 그리고 이게 개진님 거. 요거는 다 15장인가 10장씩 들어갔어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스노우님 거 8컷 포카 한 장이랑, 그리고 폴라랜드 토끼님 거 한 장씩 갖고 왔어요. 이렇게 있어요. 아무튼 한 장씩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출처 모르는 거 슬로건, 미니 슬로건 한 장 들어가고, 이건 절정이 거 지민색 컷. 이건 출처 몰라요. 이것도 제가 받은 거, 하여튼 뭐 사면서 받은 거 같은데, 하여튼 이거랑 이게 개띠님 거 같은데, 개띠님 거, 아, 토끼님 건가 밀크님 거 이거. 그리고 이거 한결님 거 시리즈 한 장씩, 이거 밀크님 거 시리즈 한 장씩 갖고 왔습니다. 다 뜯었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넣어주고, 저는 우선 눕히도록 할게요. 그냥 여기 이렇게 눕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슬로건 콘서트 가서 산 슬로건, 나는 호석이 거 한 장이랑 담쟁이, 그리고 한 장 이렇게 코치 박지민이라고 돼있어요. 이렇게 세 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홀로그램 이제 그 발 모양으로 제가 남준 호석 흑진을 갖고 왔어요. 보여드릴게요. 저 그거 이제 보컬라인 다른 애들 거는 이제 다 팔려서 없어서 못 갖고 왔는데 이제 이거는 재고가 있어서 제가 갖고 왔거든요. 이거 눕혀야겠다. 이거 저 하나에 1,300원씩 팔거든요. 저도 한 그 정도 주고 사서, 그리고 그래서 제가 이거 3장 갖고 왔어요. 이거만 해도 1,900원? 호석 반짝반짝 홀로그램 진 반짝반짝 남준. 이쁘죠? 짱 예뻐요 이거. 이거 아미번에 붙이면 짱 예뻐요. 저도 이제 아미번에 붙였거든요. 저는 진짜 예쁩니다. 이건 진짜 구매 안 하셔도 진짜 후회 없으실 거예요, 여러분. 그럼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